드라마제니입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천국을 벗어난 해숙이 엄청난 위기에 처한 걸 알고 고낙준이 끝까지 따라가 몸을 던졌네요. 해숙을 구할 수만 있다면 뭐든 하겠다며 180도 뜨거운 불구덩이로 풀쩍 뛰어내렸지만 정작 착지한 곳은 천국의 푸른 초원이었죠. 해숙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것도 감수하겠다는 고낙준의 결단이 보여지는 아주 극적인 장면이었는데요. 해숙은 천국으로 와서 80살의 나이로 30대의 고낙준과 살게 되면서 남편이 정말 자신을 사랑하는지 계속 의문을 가지고 있었죠. 더구나 갑자기 등장한 솜이가 해숙의 머리에 불을 붙이는 그 도화선이 되기도 했었고요. 하지만 단숨에 불구덩이로 뛰어내린 고낙준의 패기로 인해 해숙이 가진 모든 의심이 단번에 풀어지게 되겠네요. 황당한 건 해숙이 진짜 이영애를 거기서 만나 천국으로 함께 오게 된 것이죠. 이제까지 이영애로 살았던 솜이가 갑자기 또다시 정체불명의 의문부호를 가지게 된 건데요. 물론 이전처럼 해숙이 의심의 시선으로 솜이를 보는 건 아니죠. 고낙준은 충분히 사랑을 증명했으니까요. 하지만 솜이의 입장은 달랐네요. 자신이 누군지, 왜 여기에 와 있는지 더욱 궁금증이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구나 처음으로 과거의 삶을 떠올리는 어떤 바다의 풍경이 꿈에 나왔는데요. 그래서 솜이는 주변의 바다를 둘러봤지만 자신의 꿈에 나온 그곳은 찾을 수 없었고요. 그러다 고낙준을 졸라 솜이는 사람의 세상으로 따라가게 됩니다. 혹시나 거기로 가게 되면 뭔가 기억이 나지 않을까 솜이는 기대가 많았는데요. 고낙준을 따라 지상으로 내려온 솜이는 단서 하나를 발견하게 되네요. 자신의 꿈에 나왔던 풍경과 똑같은 장면이 프린팅된 어떤 사람이 입은 셔츠를 보게 된 건데요. 재미있는 건 그것을 입은 할아버지의 얼굴이 어떤 청년의 얼굴과 겹쳐지면서 6회는 막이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솜이의 정체가 무엇인지 밝혀질 상황으로 온 건데요. 이제까지 방송된 6회까지의 드라마를 바탕으로 진짜 솜이의 정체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열쇠는 솜이가 입은 옷에 있습니다.
이제까지 봐왔듯이 천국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은 각각 자신의 스타일에 맞춰 개성 있는 옷을 입고 있는데요. 천국으로 오기 전 저쪽 세상에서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주 자유로운 복장입니다. 해숙 역시 천국으로 올 때 입었던 원피스뿐 아니라 여기 와서도 매번 다른 옷으로 갈아입는데요. 해숙이 천국으로 데려온 이영애도 다르지 않았죠. 자고 일어나 다음날 해숙과 센터를 방문할 땐 새로운 옷을 입고 있었던 건데요. 하지만 눈에 드러나게 한 종류의 옷만 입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고낙준과 솜이인데요. 사실 고낙준이 입는 연한 베이지색 셔츠와 넥타이, 그리고 긴 바지는 천국 지원센터에서 제공한 유니폼입니다. 살아생전과는 달리 고낙준이 어딘가 출근하고 있다는 사실을 해숙이 알게 된 것도 고낙준의 제복을 보고 알았는데요. 사실 천국지원센터 직원들은 유니폼을 입고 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자신들이 맡은 일의 성격에 따라 조금 조금씩 다른 유니폼을 입는데요. 천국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의 입국 관리를 맡은 직원들은 상의와 하의 모두 통일된 하얀 유니폼이죠. 또 구청이나 동사무소처럼 민원을 담당하는 직원들은 하얀 정장에 연한 푸른색 옷깃이 장식된 유니폼을 입는데요. 주민들에게 급한 일이 생겼을 때 바로 달려가 도움을 주는 천국센터 행동대원들은 연한 푸른색 셔츠에 하얀색 긴 바지로 된 유니폼을 입고 있네요. 천국 센터장 역시 아래 위 모두 하얀 수트를 입습니다. 이렇게 복장만으로 천국센터 일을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평범한 사람인지 구분이 되는데요. 천국센터에서 일하는 사람 중에 가장 특이한 복장이 있다면 고낙준의 유니폼이겠네요. 그것은 고낙준이 맡은 특수한 업무 때문입니다. 고낙준은 천국과 지상을 오가는 우체부 역할을 하고 있죠. 베이지색 유니폼은 천국에선 누구의 눈에도 보이지만 지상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는 투명인간이 되는 옷인데요. 드라마 3회에선 딱 한 번의 예외가 나오죠. 지상으로 건너가 공중전화박스에서 편지를 꺼내는 고낙준을 아주 빤히 쳐다보는 꼬마가 있었죠. 얼마 전 엄마를 하늘나라로 떠나보낸 아주 어린 꼬마인데요. 아마도 간절한 꼬마의 기도가 고낙준을 만나게 한 아주 특이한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고낙준은 우체부 업무가 아닌 아주 특별한 업무를 완수하기 위해 지상의 사람들에게 꼭 모습을 드러내야만 할 땐 각각 다른 옷을 입습니다.
드라마 4회 천국교회에 들이닥쳐 해숙을 위협했던 장정구를 조사하기 위해 임무를 띠고 지상으로 내려갔을 땐 연한 푸른색 셔츠에 하얀 긴 바지를 입었었죠. 박철용의 영정사진을 가지고 장례식장으로 갔던 드라마 5회에서는 검정색 슈트였고요. 엄마의 적금 통장을 전해주려고 결혼식장에서 보육원 남매를 만난 6회 결혼식장 장면에선 천국 센터장처럼 하얀색 정장의 모습이었는데요. 천국의 세계에서는 고낙준 같은 특별한 경우만 제외하고 등장인물이 입은 옷에 따라 천국센터 직원 혹은 천국시민 등으로 그 신분과 역할이 구분되어 있었죠. 이렇듯 앞서 말씀드린 여러 사람들과 솜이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솜이는 1회 마지막에 등장해 6회가 진행되는 상황이 오도록 단 한 벌의 옷만 입고 있습니다. 다만 잠잘 때만 하얀색 추리닝 같은 걸로 갈아입는데요. 하지만 단 한 번도 잠잘 때의 차림으로 사람들 눈에 띄는 일은 없었죠. 해숙의 침대로 가서 해숙의 옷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도 차림은 하얀색 추리닝이었지만 해숙은 잠든 상황이라 솜이의 모습을 볼 수 없었죠. 남들이 보는 상황에 솜이의 옷은 늘 처음 입었던 바로 그 옷이었던 건데요. 솜이는 왜 그 옷만 입는 걸까요? 지난 생을 마치고 천국으로 들어온 존재 중에 솜이처럼 한 가지 옷만 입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듯이 동물들인데요. 소냐 역시 처음 해숙을 만났던 바로 그 옷만 입고 있죠. 그리고 강아지들 역시 한 가지 옷만 입고 있습니다. 동물들은 털이 있기 때문에 지상에서도 옷을 입을 필요가 없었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천국에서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각각의 색다른 옷을 입음으로써 자신의 신분과 역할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솜이는 동물도 아니면서 왜 그 옷만을 입고 있는 것일까요? 솜이가 한 가지 옷만 입고 있다는 건 자신의 신분과 어떤 역할에 대해 무언가 의미하는 게 있을 텐데요. 우선 솜이 존재를 알기 위해 드라마 6회에서의 한 장면을 보겠습니다. 포도송이 6개가 채워지면서 무서운 벌을 받으러 잡혀간 해숙은 다시 천국으로 되돌려 보내지죠. 그 과정에서 죄의 무게를 측정하기 위해 체중계에 올라가게 됩니다. 미분류로 분리되어서 죄의 무게를 가늠해야 하는 사람은 해숙 혼자가 아니었죠.
이영애와 어떤 두 남녀가 있었는데요. 죄를 판단하는 기준이 50kg였기 때문에 다들 차례로 체중계에 올라갔었죠. 해숙은 다행히 49.9kg로 통과가 되는데요. 이영애 역시 통과가 되지만 죄가 없어서는 아니었죠. 체중계 오류로 0kg가 찍히는 바람에 해숙을 따라 천국으로 가게 된 건데요. 특이할 점은 앞에 두 남녀였죠. 그들은 체중계 오류도 아닌데 각각 0kg가 찍혔습니다. 그들은 임사체험자였기 때문인데요. 눈여겨볼 부분은 임사체험자 두 사람이 입고 있던 옷의 색깔이었죠. 여성은 연한 푸른색 셔츠를 입고 있었고 남성은 베이지색 자켓을 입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 컬러 모두 고낙준이 지상으로 갈 때 입는 비슷한 옷의 색상인데요. 이제까지 우리가 의문으로 가졌던 한 가지 옷만 입고 있는 솜이와 임사체험자의 공통점은 없는 걸까요? 임사체험자의 체중계가 0을 가리켰다고 해서 똑같은 0kg의 이영애가 임사체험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영애는 해숙을 따라 천국으로 온 다음 날 바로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었죠. 결국 이영애는 임사체험자로 생각되기보다는 천국에서 삶을 살아가는 다른 여느 사람들과 비슷해 보였는데요. 사실 특이한 경우는 솜이 한 사람뿐이었죠. 입고 있는 단 한 벌 외에 다른 옷으로 갈아입을 수 없다는 것으로 봐서 솜이야말로 임사체험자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임사체험이란 사고나 질병 따위로 의학적 죽음의 직전까지 갔다가 살아 돌아온 사람들이 겪은 죽음 너머 세계에 대한 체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질병이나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나기 직전 그것을 체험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의미상으로는 영혼만 존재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 옷을 갈아입는다든지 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몸은 아직 지상에 존재하는 상황에 영혼만 사후의 체험 속으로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드라마 5회에서 살아생전 혼자 찍은 사진이 없어 장례식장 영정사진이 없는 박철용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박철용은 천국으로 온 후에야 자신의 장례식에 쓸 수 있는 영정사진을 찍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로 본다면 천국에 온 시점이 이미 장례를 치른 후가 되는데요. 지상의 박철용 장례식장에 영정사진을 가져다 놓으라는 업무를 받고 고낙준이 센터장에게 물었었죠. 천국에 박철용이 와 있다는 건 이미 장례는 치러진 게 아니냐고 말이죠.
그랬더니 박철용이 말했습니다. 자신이 좀 늦게 발견되었다고요. 이미 지상에서의 목숨이 끝나게 돼서 영혼은 천국으로 왔지만 육신은 늦게 발견되는 바람에 이제야 가족이 장례를 치른다는 말이었죠. 결국 목숨이 끝나고 나면 육신과 영혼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영혼은 육신을 두고 천국으로 와서 다른 존재로 다시 살아간다는 것이죠. 해숙이 80으로 나이를 정했듯이 다들 나이도 다시 정하게 되고 나이에 맞게 옷도 갈아입으면서 천국에서의 일상을 살아가는 것인데요. 하지만 임사체험자의 경우는 육신에서 목숨이 끝난 게 아니죠. 최후의 순간 앞에서 육신과 영혼이 분리된 건 맞지만 그야말로 임사체험자란 체험을 한 후 다시 지상으로 돌아간다는 걸 처음부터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보기엔 똑같아 보이지만 실제 육신이 아직 끝나지 않은 채 지상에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옷을 갈아입는 설정은 불가하다는 의미로 솜이는 한 가지 옷으로 계속 천국을 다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사고를 당했을 때의 옷이 지금 입고 있는 바로 그 옷이고요. 그렇다면 작가는 솜이를 어떤 임사자로 정했을까요? 아마도 지금까지 이어온 스토리로 볼 때 또 한 번 시청자의 마음을 슬픔으로 헤집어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작가는 이제까지 천국과 지옥을 표현하기 위해 여러 종류의 죄인을 묘사했었죠. 부패한 정치인과 사위비교주, 그리고 도의에 어긋난 부적절한 행위를 사랑이라 포장한 뻔뻔한 남자와 여자, 또한 사람들을 연이어 해친 최악의 범죄자, 그리고 아이의 의사와 관계없이 동반해서 함께 삶을 끝낸 부부 등을 표현했었는데요. 특히 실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그대로 보여주었죠. 언론을 떠들썩하게 했던 압구정 롤스로이스 사건과 정인이 사건 등이 그것인데요. 작가가 솜이를 두고 어떤 엄청난 사고를 당한 임사체험자로 정한 거라면 답은 바로 솜이가 꾸었던 그 꿈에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솜이의 꿈에는 일몰이 아름다운 어떤 휴양지의 바다 풍경이 나왔는데요. 춤을 추던 한 여인이 있었지만 그녀는 솜이 본인이 아니라 원주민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야자수나무가 바닷가에 줄지어 서 있는 걸 보면 하와이나 파타야 같은 바닷가 휴양도시를 떠올릴 수 있는데요. 방콕 파타야를 떠올리면 얼마 전 가슴 아팠던 사고가 머리에 떠오릅니다. 드라마 2회에서는 강아지를 먼저 떠나보내고 그 부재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안을 주는 스토리가 잔잔하게 펼쳐졌었죠. 계속 슬퍼하는 주인에게 강아지는 이미 떠난 자신 대신 다른 강아지를 키우도록 마음을 돌리게 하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결국 강아지는 자신 때문에 슬퍼하지 말고 자신을 잊고 잘 살다 오라는 시그널을 주인에게 보냈던 것이었죠. 이처럼 이 드라마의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진한 메시지가 드라마 6회에 나왔는데요. 이곳에 온 사람들이 지상에 남겨진 사람들한테 가장 바라는 게 뭐일 것 같은가요? 천국 센터장이 고낙준에게 물었죠. 고낙준은 잊혀지지 않는 것이라 답했지만 센터장은 그 반대라고 했네요. 그들에게 빨리 잊혀지는 걸 원한다고 말이죠. 남은 사람들이 떠난 자신을 기억하면서 슬픔과 후회와 죄책감 속에 사는 걸 절대 바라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지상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센터장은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이 바로 그 진심을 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낸 이들이 빨리 마음을 회복하고 현실로 돌아가 즐겁게 일상을 사는 걸 천국으로 온 사람들은 모두 바라고 있다는 것이죠. 센터장은 그 진심을 알려야 하는 게 자신들의 임무라고 했는데요. 아마도 그런 차원에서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 드라마는 솜이라는 존재를 지난 겨울 일어난 항공사고의 피해자로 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야자수나무가 우거진 휴양지를 다녀오다 많은 사람들이 사고를 당했었죠. 친구들 모임, 가족들 모임도 많았는데요. 한순간 사랑하는 이들을 잃게 된 사람들에게 솜이라는 존재를 통해 치유의 방법을 전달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짐작을 해봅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의 제목에는 위로라는 말이 뒤에 숨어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는 모두 천국으로 떠난 누군가의 부재를 슬픔으로 경험해 본 일이 있습니다. 삶은 영원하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우리 역시 언젠가는 이곳에서 그곳으로 떠나야 한다는 게 아주 자명한 사실이죠. 먼저 떠난 이를 그리워하고 슬퍼하는 이들에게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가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회에는 해숙의 시어머니가 갑자기 등장을 하는데요. 살아생전 그렇게도 해숙을 구박했던 시어머니가 어떻게 천국에 와 있는지 해숙은 참 이상하다고 했죠. 고낙준이 30대에 다리를 다쳐 해숙은 평생 고낙준의 병수발을 하며 살았죠. 그런 해숙을 왜 그렇게 미워했었는지 시어머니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천국에서는 해숙이 시집살이를 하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가 해숙에게 당하는 식으로 역발상의 스토리가 펼쳐지지 않을까 재미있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리 고약한 시어머니라지만 80살 며느리를 쥐락펴락할 수 있을까요? 새파란 시어머니와 80살 며느리의 기싸움이 흥미진진할 것 같아 기대가 되네요. 드라마제니였습니다. 오늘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한 줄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